지금 도전입니다. 이, 삼, 사. 지금 빈칸으로 되어 있는 기술이에요. 이, 삼, 사 들어갑니다. 앞으로 아, 했어요. 대단합니다.
아빠보다 잘하는 것 같습니다.
어, 시합 때 보면 즐기면서 하더라고요. 어, 저는 그래 본 적이 없는데 서정이 같은 경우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초등학교 때부터 좀 경기를 즐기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따님한테 주로 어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는 편이세요?
아, 이렇게 이야기를 잘 안 해줍니다, 저는. <laughs> 왜냐하면 워낙 잘 알기 때문에 이게 또 아빠가 이야기를 하면 뭐 원포인트 정도는 이야기는 해주는데 이야기는 잘 안 해요. 왜냐하면 또 잔소리로 들릴까 봐. <laughs>
좀 해주고 싶은 말? 뭐
어, 잘하고 있어. <laughs>
지금 한- 한마디 좀 해주세요, 따님한테. 뭐.
어, 아니 뭐 잘하고 있으니까요. 본인의 그 기량을 너무 자만하지 말고 더 높은 곳을 향해서 생각하고 열심히 하면 아마 이루어지지 않을까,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죠.
아, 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지금 거의 나오기 직전.
네.
방금 전에 표정을 저희가 잡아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될 거라고 보셨습니까?
아, 저는 성공은 할 거라고 좀 예견을 했습니다.
그 얼마나 연습했어요, 신기술?
작년에 그때 하고 이제 올해 초에 발목 부상이 있어서 연습 못 하다가 어, 좀 두 달 정도 하, 좀 쉬고 삼월 달부터 다시 연습하기 시작했어요.
본인이 생각하는 건 한 지금 오늘 몇 프로 한 것 같아요?
어, 오늘은 백 퍼센트 다 쓴 것 같아요.
백 퍼센트?
네. 네.
잘 그냥 별말 없으시고 그냥 잘했다고 안아주셨어요.
해가지고 이제 올림픽 올 세계선수권하고 내년 올림픽 좀 자신감이 좀 붙었죠? 어때요?
네, 자신감이 붙은 것 같습니다.
네.
자, 두 번째, 두 번째입니다. 이 차 시기 round off로 갑니다. 완벽합니다. 여서정입니다.
네.
완벽한 여서정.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여서정의 경기였습니다.